온 오프라인 교육을 위한 메타버스 구현. 이 강좌는 온라인 교육을 위한 메타버스 플랫폼을 이해하고 메타버스 클래스룸 제작하여 적용하는 방법을 다루고 있습니다. 강의의 핵심 목표는 온라인 교육을 위한 메타버스 플랫폼의 이해와 교육 방법과 상호작용, 커뮤니케이션, 학습 평가 및 피드백 방안을 학습하는 것입니다. 또한 메타버스 플랫폼인 게더타운과 잽을 이용한 클래스룸을 제작하여 적용해보는 것이 목표입니다. 이렇게 메타버스 플랫폼을 활용한 클래스룸 제작 방법을 배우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? 첫 번째, 메타버스 플랫폼을 통해 현실 세계와 유사한 가상 공간 속 실시간 소통과 상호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메타버스 기반의 온, 오프라인 수업 환경을 제공하여 몰입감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시뮬레이션을 통한 가상의 경험을 제공하고 효과적으로 수업이 가능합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배우는 메타버스 플랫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? 이번 강좌에서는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잽과 게더타운을 활용하여 나만의 클래스룸 제작 실습을 통해 재미와 몰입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수업에선 잽과 게더타운 사용 방법을 설명하고 오브젝트를 배치하는 법을 실습하여 교육 콘텐츠에 적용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예제들을 따라하다 보면 더 이상 메타버스 플랫폼을 복잡하거나 어렵게 생각하는 것이 아닌 쉽고 재밌는 플랫폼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. 다양한 기술을 통해 인간과 시간, 공간을 결합한 새로운 교육 경험의 설계가 가능한 메타버스 플랫폼을 활용하기 위해 온오프라인 교육을 위한 메타버스 구현 강좌를 꼭 수강해보세요.